이제 총평. 예, 오늘 작업 몇 점입니까?
아, 저 100점 만점에 120점 드리겠습니다.
아, 이거 그냥 무료로 해드리니까.
<laughs>
아, 근데 오늘 너무 작업 잘 돼 있죠?
네, 너무 마음에 들고 앞으로 운행이 기대돼요.
예. 더 웃긴 게 핸드폰이 연동되잖아.
네, 그쵸.
그게 난 너무 좋더라고. 처음에 걱정했는데 걱정 괜히 한 것 같아.
그러니까요.
예.
괜한 걱정을 하셨어.
고맙습니다.
네.
어떤 내비도 좋은 거 해드렸고, 여기 열면은 이렇게, 여기 열면 여기 또 멀티박스가 따로 있어요. 이렇게 업그레이드 할 수 있게, 여기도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업그레이드.
아, 내비 업그레이드?
할 때만 넘어오시던가 마음대로 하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예. 잘한 것 같아, 작업. 단차 없이 잘한 것 같아.
네.
대부분이 일하면 막 멍청하게 끝나는데 잘 끝난 것 같아.
네. 아, 어, 네네.
아, 120점이요? 고맙습니다.
너무 새 차 같아요.
네.
네. 아, 너무,
이게 진짜, 야, 이거 없을 때 이 차 보니까, 야, 이 깡통차 진짜 이거.
네. 저 처음에 이 차 끌고 왔을 때 당연히, 그러니까 전화가 오는데 당연히 이게 핸즈프리가 되는 줄 알고 통화 버튼을 눌렀는데 반응이 없는 거예요.
예. 예. 예.
그때 알았어요.
아.
사고 나서. 네.
아.
그래서, 아, 근데 당장에 차를 사느라 목돈이 들어가지고,
근데 만약에 이걸 만약에 했는데 딴 데 가서 맡겼는데 이거 뭐 잘 일도 못하고 어리버리하고 이것도 못 어디서, 그러니까 우리 집에 잘, 이게, 야, 이게 삼위일체 된 거야, 삼위일체가.
음,
그쵸? 손님도 매너가 젠틀하시고 그다음에 또 이게 잘 끝나죠. 원래 이게 젠틀하십니까?
네. 네, 그런 편이죠.
아, 내가 그래, 내가.
사장님 잘 만나가지고. 이거 뗄 수 있나요? 어떻게 떼?
이거 왜냐면 기스날까봐.
아, 네.
다 끝났는데 기스나면 열받잖아. 왜 이래 이거.
오.
따다다다다다. 짠!
아.
그 다음에 여기서 화면
오, 시간대별로 이렇게.
부팅 모드. 예.
아, 그냥 기본이 제일 나은 것 같아요.
예, 핑크.
아, 저 핑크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아, 그래요?
<laughs> 네, 이걸로 하겠습니다.
이걸로 해. 이거 찡 하면서 같이 보면 되게 멋있어. 집에서 바꾸세요. 저 만져봐야 돼. 아, 싫으세요? 다시 해드릴까?
어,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 좋다니까. 이제 찡 하면서 같이 보면 좋다니까.
어, 한번 경험해보죠.
예. 예, 그래요. 꿈꿔보지 못한 나라. 이거 누르면은 이게 등록하면서 이렇게 뜨는 거예요. iOS.
아,
그럼 핸드폰이 빠른 길로 연결해줘요.
네.
DMB도 볼까 하면 DMB 나오나 안 나오나? 물론 보면 안 돼요, 사실은. 자, 채널 검색 봐봐요. 저는 DMB 안테나를 절대로 안에다 안 껴줘요. 저는 빡대가리가 아니니까. 자, 보세요. 18개 잡히면 정상이에요. 잡히죠?
음,
근데 안에다 끼면 어떻게 된다? 16개만 잡혀. 13개만 잡히고. 나중에 이제 와서 이제 지랄을 하지.
음,
왜 안 좋으냐 막 그러죠. 잘 나오죠? 근데 대부분이 돈 적게 들어서 안테나 안에다 껴준, 싸게 해서 끈 다음에 와서는 땡깡 부리는 사람도 있어요. 이렇게 안 나오냐고.
음, 음,
전 다 껴들었습니다. 이제 끝나고 이제 이렇게 한 바퀴만 돌아보자고요.
네.
고맙습니다. 120점이요? 감사합니다.
<laughs>